안녕하세요. 19살 사업가 입니다. 여러분 모두 핸드폰에 카카오톡 깔려있지 않으신가요? 사실상 지금 시대에 카카오톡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카카오톡은 대한민국 인구수의 2배인 1억 명 이상이 다운받은 세계적인 플랫폼이니까요. 그런데 카카오톡의 회사 이름이 원래 카카오가 아니었던 건 아시나요? 카카오톡의 회사 이름은 원래 아이위랩으로 2006년에 탄생된 기업입니다. 2009년 11월 KT가 아이폰을 한국에 들여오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폴더폰 버리고 막 스마트폰을 이용하기 시작할 무렵이었는데, 그때 아이위랩은 스마트폰 비즈니스인 앱 사업을 하기 위해 네이버 카페 같은 카카오 아지트, 페이스북 같은 SNS 서비스인 카카오 수다, 그리고 무료 메신저 서비스인 카카오톡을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일단 카카오 창업자인 김범수 사장님 얘기부터 해보자면 2007년에 김범수 사장님은 미국에서 아이폰이 출시되는 걸 보고 PC 시장에서 모바일 시장으로 넘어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앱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때 당시에 메시지는 글자 수 제한이 있었고 한번 보낼 때마다 10원에서 20원 정도를 지불해야 했으며 느리게 발송됐습니다. 당연히 해외로는 발송도 못했죠. 아니, 스마트폰의 기본 기능인 메신저가 왜 이렇게 구닥다리야? 우리가 그냥 글자 수 제한도 없애고 무료로 빠르게 해외로도 발송되는 앱 하나 만들자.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수익 구조는 나중에 생각하지 뭐. 그래서 시작된 게 카카오톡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렇게 사업을 하면 돈이 너무 많이 들거나 새로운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김범수 사장님은 와이파이 및 데이터로 정보를 전송하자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 매우 저렴하게 메시지를 전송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카카오톡은 메시지를 보낼 때 데이터가 필요하지만 기본 메신저로 메시지를 보낼 때에는 데이터가 필요 없잖아요. 그게 이 이유 때문이에요. 그래도 저렴하다는 거지 무료는 아니에요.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면 돈이 많이 나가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돈은? 김범수 사장님은 원래 카카오톡을 하기 이전에 PC방과 온라인 게임이 흥행하던 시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한게임, 이때 당시에는 NHN 엔터테인먼트를 창업하고 돈을 좀 많이 버신 다음에 대표직을 내려놓고 미국에서 놀고 계셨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버틸 돈도 많았던 거죠. 그리고 아이폰 소식도 바로 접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렇게 2010년에 카카오톡을 만들고 앱으로 출시를 해요. 그런데 이게 대박을 친 겁니다. 당연히 기존 메신저보다 압도적으로 좋은데다가 이때 당시에는 경쟁사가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방해를 안 하니까 독점을 해버린 거죠. 이때 당시에 경쟁사가 왜 아무도 없었냐? 네이버 같은 애들도 메신저 만들려고 했는데 완성도 높여보겠다고 느리게 출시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에 독점을 할 수 있었어요. 카카오톡이 대박을 쳤어요. 대박을 치게 되니까 돈이 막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는 수익 구조를 생각해야 할 때가 온 거죠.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카카오톡은 이모티콘으로 돈 벌기 시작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김범수 사장님은 수익 구조를 뭐로 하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카카오톡을 이용하면 회원가입을 했어야 됐어요. 그래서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다 카카오톡 계정이 있었죠. 그래서 김범수 사장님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카카오톡을 이미 이용하고 있는 사람들은 카카오톡 계정이 있으니 다른 회원가입이 필요한 서비스를 이용할 때 우리 카카오톡 계정을 이용하게 만들어 회원가입 절차를 없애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회원가입이 필요한 서비스가 뭐가 있을까 찾아봅니다. 그렇게 카카오톡이 가장 먼저 찾은 게 게임이었어요. 게임을 할 때에는 무조건 자신의 계정이 필요하잖아요. 김범수 사장님이 전에 했던 사업이 게임 사업이기도 했으니까 잘 알고 있던 분야인 게임으로 시작을 한 거죠. 그때부터 막 카카오 게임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추억의 게임인 애니팡, 쿠키런, 드래곤 플라이트 같은 4 카카오 붙은 게임들이 이때 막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회원가입이 필요한 서비스를 더욱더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많이 이용하고 있는 카카오 택시, 카카오 내비, 카카오 맵, 카카오 뱅크, 카카오페이 같은 많은 서비스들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 카카오가 이런 서비스들을 만들 때 그냥 자체 인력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만든 게 아니라 이미 이런 서비스를 만들어 놓은 회사를 인수해 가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점점 규모를 키웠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검색 플랫폼인 다음도 인수를 하게 되는데 이때 회사 이름은 2014년에 주 다음 카카오로 짓고 2015년이 돼서 주 카카오로 이름이 바뀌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런 회사 규모를 키우는 방식 때문에 비판을 많이 받았어요. 하지만 그런 비판을 이겨내고 우리나라의 대기업이 됐죠. 지금 2021년에는 카카오가 오랜만에 오딘이라는 카카오 게임을 내려고 합니다. 이 게임은 RPG 게임인데 RPG 게임이 무슨 게임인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캐릭터를 하나 생성해서 자신의 입맛대로 레벨업 시키는 것을 즐기는 게임이에요. 그런데 왜 지금까지 카카오 게임을 잘 만들어 오지 않다가 최근에 다시 카카오 게임을 만드는지 의문이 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 추측이지만 다른 RPG 게임들이 망해서 아닐까 싶어요. 사람들이 매우 많이 플레이했던 RPG 게임 메이플 스토리는 강해지기 위해서 추가 능력을 보유하는 뽑기가 있는데 이 뽑기에서 좋은 것이 나올 확률을 유저에게 알려준 확률보다 낮게 조작했고, 마비노기라는 RPG 게임도 운영을 매우 못해서 원래 이 게임들을 하던 유저들이 자신의 게임을 떠나고 로스트아크라는 또 다른 RPG 게임을 플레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RPG 게임 시장의 경쟁사가 로스트아크밖에 없는 지금 카카오가 다시 카카오 게임을 만들기 시작하지 않았나 싶어요. RPG 게임은 강해지기 위해서 뽑기를 계속 사야 합니다. 여기서 많은 돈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RPG 게임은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것도 개발 이유로서 한몫하지 않았나 싶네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카카오톡이 성공한 비결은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수익구조 같은 것을 생각하지 않고 일단 사람들을 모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돈은 땅을 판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죠. 돈은 사람한테서 나와요. 그래서 돈을 벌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이용자인데 이 이용자를 다른 걸 생각하지 않고 먼저 모으려고 했다는 것이 빠른 시간 내에 독점할 수 있게 만들어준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이용자가 모이면 어떤 방법을 쓰던 간에 수익구조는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김범수 사장님은 아이폰이 출시된 소식을 듣고 바로 PC 시장에서 모바일 시장으로 넘어갈 것이라는 것을 예측했어요. 그래서 빨리 카카오톡을 생각해내고 만들어낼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경쟁사들은 메신저 앱을 출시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렸고 그 찰나에 빠르게 독점해낼 수 있었어요. 정보를 빠르게 얻고 그것을 통해 예측을 하는 덕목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이렇게 카카오톡이 왜 성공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여러분도 다음에 사업을 하실 때 일단 사람을 모으려고 하시거나 정보를 얻으시면서 타이밍을 잘 재보는 것은 어떨까요? 유익하셨으면 19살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